오늘 신화 도전하는 날인데 고기 썰 수는 없잖아. 맞잖아 형들. 오늘 스케줄 싹 다 피어나서 오늘 신화 뽑고 핵전쟁 게임 하려고. 셔츠가 누리끼리 양이 노란 거 입었다고. 아, 나름대로 노란 거 꺼내랄까 꺼내놨더라. 만약에 신화를 뽑는다. 아, 속이 사는 사람한테 소고기 국거리 드리겠습니다. <laughs> 무리한 거 못하고요. 소 국거리 남으니까 <laughs> 소 국거리 포장해가지고. 야, 이거 보는데 왜 이렇게 설레냐 형들. 야, 이거 10%지? 아, 11%야. 그러면 지금 내가 이거 합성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잖아. 아, 뭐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이래 막 현타 오고 사람들 뭐 못 뽑았다 미치겠다 하잖아. 근데 어차피 TJ는 공짜잖아. 줄놈 줄이고 될놈 될이야. 이거 뭐, 아, 개떨리네요. 한번 해보자 형들. 이거 괜히 와이프한테 눌러라 했다가 의상에 그냥 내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목표는 이거야. TJ로 신화를 뽑고 확정을 받고 아투니로 각성을 하고. 오케이? 우리의 레파토리다 형들. 알겠지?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신화 뽑잖아요. 아씨, 아, 패키지 너무 빡센데 이거 44만원이나 하는데. 패키지 하나만 불 다 끌게요. 됐지? 오늘 신화 뜨면 기분 좋게 패키지 불 하나 다 끄자. 현타 안 오게끔 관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NC 소프트 형님들 하나 주셨으면 좋겠네요. 모두가 원합니다. 나의 구독자 형들이 원하고 나의 고기맨들이 원합니다. 대문 활짝 열어놓고 신화 들어오라고 고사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뽑고 각성까지 가는 레파토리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그냥 못 가겠네요. 한우 투뿔 등심의 기운으로 3, 2, 1. 야! 와! 아! 안 떴네요. 일단 패스. 자, 좋아. 괜찮아. 아, 괜찮아. 각성 다음번에 하면 되지. 맞잖아. 신화만 일단 뽑으면 되잖아. 제법도 안 해도 되고. 합성 확률 11%. 아, 좀 줘라 좀 이제. 와, 우와, 우와, 우, 아, 으, 이, 아, 으, 으, 와, 아, 아, 아! 쉽지 않네요. 아, 쉽지 않네. 아, 괜찮습니다, 형님들. 저게 어디 쉽나? 쉽지는 않은 거야. 10% 10%면 20%네. 아, 근데 너무 아쉽긴 하다. 정정 사장들이 고기 자르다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먹습니다. 아, 뭐 딴 데도 이렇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는 이렇게 가끔 먹어. 고기 잡을 때는. 배고프니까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소고기는 뭐 소금만 있으면 돼. 원래 등심은 잘 안 구워 먹거든. 여기다가 그냥 먹을 맛이 뜯어. 꼬챙이 꼽아. 금방 익어. 이렇게 먹는 거야. 이런 게 먹방이지. 맞냐 아니냐. 좀 찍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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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도 안 익었어. 아, 이런 걸 좋아해. 좀 더 익혀야겠다. 아, 좋아하는데 너무 센 고기네. 아, 다 됐네요. 꼭 게임 하자. 게임 열리 아직 10분 남았지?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겉바속촉이야. 원래 겉에 살짝 이렇게 타야 돼, 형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루에 한 끼는 먹자. 오늘 나도 고기를 오늘 이때까지 썰다 왔어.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 이거 맨날 먹으면 맛없어. 소 잡을 때마다 먹긴 했거든. 아, 소주가 없다고. 야, 소주 한 모금만 먹자. 좀 느끼하네요. 아, <laughs> 소주 이거 요만큼 남았거든요. 쩝쩝거리는 게 아니고 육즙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나 안 쩝쩝거리는데.
신화 실패된다. 한잔해 형들. 야, 실패한 형들, 인생사 그런 거야. 알겠어? 너무 속상해하지 마. 다 똑같아. 고기가 육즙이 미치시네. 그 신화가 장난이냐? 힘들게 뽑아야 가치가 있는 거야. 한잔해 형들. 좋다. 아, 이거지. 야, 이거 진짜 맛있네. 나도 툭불 등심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 나는 중간에보다 위에가 더 맛있어. 쫄깃쫄깃하고 기름기도 좀 덜하고. 아유, 한잔 하세요 형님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 다음번에 뽑겠지. 그래, 다음 쿠폰 때 기대하자. 3개월 있으면 주잖아 TJ. 그죠? 중복 나왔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형들. 만약에 저거 중복 안 찢었으면 다이아 계속 들어갔을 거 아니냐. 야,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뜨겁지 했는데 소주 먹구나. 까보자. 게임이나 하자 형들. 야, 근데 이게 무슨 뭐라 해야 되노, 마음이 있잖아. 하기 전에는 진짜 안 나와도 된다 생각했거든요. 안 나와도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막상 안 나오니까 조금 쓰리네. 아, 속이 조금 쓰리긴 하네. 뭘 먹어도 그 뭐라 해야 되노, 채워지지가 않네. 말을 해도 미련이 남고 한쪽 구석탱이에 내 마음속에 그 느낌이 있네. 다 똑같은 마음이겠지?
오늘 고기 작업 일찍 하고 빨리 끝내려고 일찍 나온 거 아니야?
맞아.
근데 게임하고 있으면 어떡해?
여보, 게임이 아니고 일이야. 정확히 멘트한다. 오오오오오 와! 아, 봤지?
어, 시끄러워라.
여보, 죽으면 5,000원이야. 어떻게 안 시끄러울 수가 있냐? 아, 우와, 걸렸다. 이 새끼, 미친 새끼 이거. 연턴! 아싸!
형들은 소리라도 줄일 수도 있지.
<laughs> 자루 병신.
진심 재밌어서 이렇게 했죠 뭐. <laughs>
숟가락 얹어라. 오, 하씨, 왜 숟가락 얹었는데 내가 뒤지냐고.
근데 나 진심 걱정되는 게 우리 아들들도 커가지고 집에서 컴퓨터로 막 이러고 있을까봐, 셋이 이러고 있을까봐 나 진짜 걱정된다.
아우 씨.
어.
오, 씨, 좆됐다 여보. 여보, 좆됐어. 다 기한이 없어.
죽었네. 차은우가 막 웃는데?
<laughs> 왜 레오 형 왔다. 레오 형 왔어. 들어가. 들어가. 어? 차은우, 차은우 형 제발, 차은우 형 제발 죽여줘. 차은우, 차은우 다이.
아, 씨, 어지러워. <laughs>
제발 차은우 죽였어야 돼. 차은우 죽었다. 차은우 뭐가지 커트. 아, 다 갔어. 졸라 다 개같이 따먹고 갔어. 강강 개같이 치고. 아, 진짜 짜증난다.
이제 그만 죽고 일해라.
지금 이리 손에 잡히냐? 내가 지금 6번이나 죽었는데. 지금 복수를 해야 내가 일을 할 거 아니냐. 아, 진짜 열린다.
여보 30분이다.
아, 29분이네. 아, 손목 아파.
와, 하는 행동 서우랑 똑같노. 내가 서우한테 공부해라 이러면 아, 아직 29분이네. 1분 남았잖아. 막 이러고 똑같네 똑같아. 아우 답답해.
그에 비해 그 아들이 지금 뭐 어떡하노?
어제 서우한테 안 그랬냐? 58분이나 10시나 똑같지 이러면서 양치하라 그러더니. 응? 왜 앞뒤가 다르냐?
조용히 해. 원래 앞뒤가 다른 게 사람이야. 똑같으면 그럼 로보트지. 규칙대로 하고 있는 대로 살고 그대로 사는 건 그건 로보트야. 알겠어? 멘트 대답. <laughs> 어유래. 입니다.
30분이다.
아, 5분만 더
아, 뭘 오면 빨리 가, 가, 빨리 일어나.
기다려봐라. 한 바퀴만 돌고.
아이씨.
기다려봐라. 한 바퀴만 돌고.
아, 왜 한 바퀴 더 도는데 왜? 빨리 일어나라 빨리.
아, 죽기만 했잖아. 죽이지 뭐라고. 기다려봐라. 한 마리 한 마리 죽여야 될 거 아니가.
죽을래. 빨리 일어나라.
아, 기다려봐. 한 바퀴만 돌자. 아, 용서가 안 된다 지금.
진짜 용서가 안 된다. 빨리 일어나갖고 빨리 일해라.
아, 기다려봐. 아, 잠깐만. 해서 뭐 한 번 죽어준다고 갖다 대주는 걸 싫어해. 노력으로 적을 죽이는 거야. 여보 좀만 기다려봐. 방송 끼고 지금 일로와. 짬 일로와. 신함 되냐? 뭐 되냐? 신함 뭐 되냐? 짬지 뭐 되냐? 오! 야, 임마 와리 세지 너. 뭐 되냐? 짬 뭐 되냐? 짬 뭐 되냐? 뭐 되냐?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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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아, 스턴 픽이다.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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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딱 이거 풀고 다시 스턴 주새끼 한번 삐났어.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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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아!
어휴 씨 바보야. 야, 일이나 해라. 어휴, 10번 채우고 갈 줄 알았다. 가라 가라 가라. 그만 죽고.
기다려봐. 뭐 복수 한번.
아이씨 진짜 씨.
아, 복텔 복텔.
아 진짜 그만하라고. 한 번 봐줬잖아. 빨리 가라고.
1분만 1분만. 아, 진짜 1분. 한 번만 더. 자, 기다려봐.
아, 가라고.
아, 잠깐만 기다려봐. 1분 1분만. 기다려봐! 어디 남자가 한데 말이 많노 씨.
아, 계속 죽으면서 뭘 자꾸 기다리라 너.
기다려봐! 내가 멋있게 전마 죽이는 거 보여줄게.
아, 멋있긴 뭐 개뿔 멋있는 거 뭐 하나도 안 멋있어. 빨리 가라고 씨.
사람이 계속 죽으면 그만할 줄도 알아야지. 뭐 계속 죽어.
계속 죽고 지고 힘들지만 계속 나아가는 거야. 인생을. 알겠어? 삶은 그런 거야. 알겠냐? 자, 이 복습 바로 가면 돼. 야, 짬 방송 보고 있네. 어떻게 지 기다리고 있냐? 아, 미친 새끼들아! 이 개씨 또라이 새끼야! 차오는 새끼야! 야, 이 병신 새끼야!
어휴 씨.
아?
가라. 가! 가라, 좋은 말 할 때. 한 번만 더 한다 그러면 진짜 죽는다. 가라. 나한테 죽는다. 사망이고 뭐고 씨. 가라. 좋은 말 할 때. 일해라 빨리!
홍백이 홍백이 홍홍 홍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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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홍 홍백이.